일단 이 사기꾼 얜 터트려. 얜 터트려. 그리고 나 이것도 안해. 이거 터트려. <laughs> 좋아. 난 오로지 슬롯머신이다. 가자. 도박, 아니, 돈 많을 때 살짝 도박하는 건 괜찮아요. 어, 여유가 없는데 도박 막 하는 게 그게 안 좋은 거지. 아, 뭐 좋은 거 안 뜨나? 여, 그때 여기서 파리 떴는데, 파리. 파리 나와라. 두 마리 되게. 어? 뭐야? 어? 이런 게 왕부자? 이런 게 왕부자? 여러분 봤죠? 여유, 여유가 있을 때 도박을 하면 이렇게 성공해요. 네? 여유가 있을 때 해야지 도박을. 어, 안녕, 뭐니? 뭐지? 뭐야? 아닌가? 뭘 먹었는데 효과가 뭔지 모르겠네? 아이, 도박. 어떻게 열어, 이건? 여기 이렇게. 여러분, 돈 마, 돈 마, 아, 뭐야! 아, 여기 아래를 해야, 해야 되구나. <clears throat> 에이, 아깝게. 따. 여러분, 도박 갑니다. 저는 부자입니다. 좋아, 폭탄 하나 더 얻었어. 좋아, 열쇠도 얻었어. 야, 오. 계속해. 돈, 돈 너무 많은데? 이거. 오, 잘 뽑아. 좋아. 좋아, 좋아. 돈 잘, 잘 줘, 잘 줘. 더 줘, 더 줘. 계속 줘. 파리, 파리. 나 파리, 파리의 신 얻고 싶다고. 어? 파, 우리의 파리 신님. 아, 이번 판, 운이, 오! 이거 파, 파리 신님인데? 이거 가짜 파리예요? <laughs> 야, 죽어. 가짜 파리 주고 있어. <laughs> 터질 때까지. 돈도 많은데. 좋아, 알약 먹어볼까? 어? 아, 이거 피 다 채워주는 거구나. 괜히 먹었다. 난 바보, 난 바보였나봐. <laughs> <clears throat> 전 바보예요. <laughs> 오키도키라니요. 다 이 정도의 핸디캡으로 하는 거지. 어? 이건 뭐야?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? 이거 안 좋은 거죠? 좋은 거예요? 안 좋은 거? 오케이. 어, 아싸, 소울. 이거 언제 터져? 어? 얻었어! 파리의 신 두 명이다. 좋아. 세 명까지 가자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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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, 너 사십 번이나 했는데? 어, 이게 풀. 오케이. 아니! 아니! 오케이. 아니, 좀 비켜, 너. 어, 터졌다. 이거 텔포 아니야? 아닌데? 프리. 어, 이것도 팔인데? 야! 어? 기분 탓인가? 팔이 세 마리 된 건가? 오호, 좋아. 가려진 거겠지? 에헤헤. 갑시다. 돈 많은데 다 열어, 다 열어. 열어, 열어버려, 열어버려. 좋아, 이 카드 바꿔, 바꿔. 이거 뭐죠? 이거 좋은 거예요? 체력으로 쓰자. 상점 갑시다. 돈 많은데 다 사버릴 거야. 가자. 아, 좋아. 이거 사버려, 사버려. 어, 이것도 사버려, 이거 사버려. 이건 뭐, 이건 뭐예요, 이거? 주사기? 이 주사기는 뭐지? 주사기, 주사기. <laughs> 맞으면 독피부? 이거 그, 가자. 가자, 먹자. 오케이. 다 사, 부자야. 돈 많아. 어, 또 떼굴떼굴이야? 자주 나오네. 어, 도, 내가 돈을 안 먹고 왔구나. 부자라서. 이제 엄마야. 엄마 발이다. 어머니, 제가 다시 왔습니다. 제가 다시 왔어요. 제가 다시 왔어요. 아! 좀 강력한데요, 어머니? 오호. 히히. 저 뭔가 센 것 같아요. 많이. 아! 맞았나? 피했나?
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오, 흡혈 좋다. 피 반칸이었는데 또 흡혈해가지고 피 찬 것 같아요. 좋아요. 와, 깼다. 뭐지 이거? 오케이, 다음 탄. 일 회차는 이거 깨면 그거였는데. 어, 최종 보스가 이거 깨고 다음이구나. 어? 이제 처음이야. 왜 처음 와봐요? 처음이야. 아! 일단 비밀방부터. 어? 아니, 이거 또 내가 도박 광인 거 알고 또 준비해놨어? 아, 정말. 하지만 이제 도박 더 할까? 에이, 안해, 안해. 안해. 깨트려. 오케이. 그냥 바로 보스 가는 게 좋아요, 이제. 애들이 강해가지고. 열고, 이거 열고, 이거 에이치피. 도망가, 도망가. 해. 자, 가자. 열자. 오케이. 아이, 보스. 보스 어딨나? 아, 여기 있구만, 보스. 뭐, 얘 이빨이야? 디그다야, 디그다? 바로, 바로 보스 들어갈까요? 오케이. 바로 가자. 이제 먹을 템도 얼마 없을 것 같아. 뭐지? 애벌레인가? 패턴을 파악해야 돼서 어떤 건지. 저 꼬리를 맞추, 맞추는 건가? 얘 때리는 조건이 뭐야? 꼬리, 아, 오케이. 꼬리다. 아! 혼나? 너 한번 스쳤더니 죽었지? 혼나? 좋아, 사거리업. 이제 마, 마지막 탄이다. 일단 바로 옆에 비밀방이 있다. 좋아요. 오, 이거 목숨 하나 더잖아. 아싸. 나이스. 고마워. 이거 불 꺼줄게. 고마워. 좋아. 갑시다. 안 죽어? 야, 오케이. 또 도박하러 갈까요? 체력이 없으니까 체력 좀 올려야겠다.
아, 오케이. 체력 더 뽑아. 체력 더 줘, 더 줘. 아, 이거, 이거 부시면 돼요. 오케이. 저 돈 많아요. 아우, 돈 계속 오 원씩 계속 나와. 어, 좋아. 아, 뭐야. 자, 모르고 폭탄 설치했어. 아! 어, 아싸, 나왔다. 자, 부셔. 어. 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갑시다. 파리의 신이 다 막아주지. 오. 나이스. 어, 이거 또 피 묻은 알약. 저 먹어봅니다, 한번. 먹어볼까요? 어, 뭐예요, 이거? 효과 뭐예요, 이거 먹으면? 한번 먹었던 건데? 기억이 안 나. 아, 이거 소울하트 그건가? 오케이. 나이스. 아, 여기 괜히 왔어. 보스가 어디야? 저, 저 구석 같은데? 저 이제 보스예요. 갑니다. 목숨 두 개니까 일단 도전할만해. 가자. 심장. 엄마의 심장. 갑시다. 어, 일단 이거 깨자. 나 이거 싫어. 나 이거 싫어, 이거. 깼다. 오케이. 아, 얘가 엄마 심장은 그냥 이런 애들 소환, 소환하고 다른 거 없어요? 폭탄, 폭탄이요? 오케이. 폭탄 했어요. 나이스. 어. 폭탄 좋아. 폭탄 또 해. 또 해, 또 해, 또 해. 계속해. 나이스. 어, 뭐야, 깼어. 아니, 원래 이렇게 쉬운 건가? 열어. 어, 상자. 상자 안에 뭐가 있지? 들어가. 와! 뭘, 뭘 얻었어. <laughs> 어, 깬 거예요? 아니, 이 회차 벌써 깬 거야? 어? 이 회차 벌써 깬 거야? <laughs> 아이, 간단하구만, 아이작. 근데 엔딩이 뭐 열다섯 개 있다면서요? 이제 두 개 본 건데, 엔딩? <clears throat> 이게 노멀 엔딩이에요? 한참, 어, 어, 어려워. 근데 이, 근데 이번에는 확실히 운이 좋았던 것 같아. 아, 도박, 도박 그 돈 얻은 게 대박이었지. 아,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엄마 심장. 그리고 아이작. 오케이. 이 회차 클리어했습니다. 오, 캐릭터 얻었나 보다.